아, 삼각대를 안 가져왔네. 삼각대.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삼각대를 안 가져왔네. 먹방 아니고요. 브런치. 브런치가 아니구나. 점심 겸 저녁이니까 디런치네, 디런치. 아, 이건 브런치는 아니고 시간이 몇 시야? 네, 지금 뭐 점심 겸 저녁이에요. 디런치. 오늘은 이제 그 더블 치즈 케이크 아니라 우유, 오레오 우유 케이크 뭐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긴 건. 그다음에 첼바 시켰습니다. 첼바. 에티오피아인가 첼바가. 네. 삼각대 가져왔었는데 삼각대 안 가져온 게 조금 아쉽네. 먹고 운동하러 가려고요. 그것도 찍어드려야 되는데 삼각대를 안 가져와서 골치 아프게 됐다 아주. 아이, 먹는 거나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올릴 게 없어서 먹는 거라도 보여드리려고. 어우, 제 얼굴이나 보세요. 오늘 딱히 보여드릴 게 없네. 좀 이따가 이제 커피하고 치즈 저기 케이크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언제 나오지? 몇 분이야? 네, 일단 5분은 채워야 되니까 켜놓고 있을게요. 계속 감상이나 하세요. 재미없다. 아휴. 곧 나올 것 같아요. 아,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삼각대를 놓고 왔네. 아쉽게. 먼 길 오다 보니까. 구경이나 시켜드릴게요. 아니요. 보느라고요. 오레오 우유 케이크 요건 나왔습니다. 이제 첼바만 나오면 돼. 짠. 요거 아이스입니다. 100%. 초점이 이렇게 안 맞지? 초점이 이렇게 안 맞아?
요즘 맞나? 에티오피아 첼바. 보통 예가체프 많이 먹는데 첼바. 이건 이제 평소에 먹던 더블 치즈 케이크 아니라 오레오 우유 저거예요. 오레오가 많이 젖었네. 어우, 독특하다 이거. 어우, 자꾸 먹다 보니까 첼바를 먹게 되네. 옛날에 예가체프 많이 먹었는데. 잠시 맛 한번 볼게요. 치즈케이크와 어떻게 다른가? 비슷하네. 좀 부드럽다, 우유라서. 삼각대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 운동하러 가기 전에 에너지 충전 중이었습니다. 오늘의 디런치는 끝. 감사합니다.